부자들도 1년 안에 파산시키는 가난해지는 습관 7가지. 1. 버는 만큼 쓰는 습관. 수입이 늘어도 소비가 함께 늘면 결국 남는 건 없다. 2. 계획 없는 충동 소비. 기분 따라 지갑을 열면 통장은 금방 바닥난다. 3. 허세를 위한 소비. 허세는 부자의 흉내일 뿐 본인은 빈털터리가 된다. 4. 신용카드에 기대는 생활. 미래의 돈을 끌어다 현재를 살면 미래가 사라진다. 5. 감정 따라 돈을 쓰는 습관. 스트레스 소비. 위로용 소비는 가장 치명적이다. 6. 기록하지 않는 소비 습관. 흘러나가는 돈을 모르면 어디서 새는지도 모른다. 7. 돈을 쓸 줄만 알고 굴릴 줄 모르는 사고. 돈이 일하지 않으면 결국 내가 평생 일해야 한다. 가난은 한순간의 불행으로 만들어지지 않는다. 기록하지 않고 계획하지 않고 통제하지 않는 사람에게서 돈은 조용히 떠난다. 반대로 쓰는 돈을 알고 새는 돈을 막고 남는 돈을 굴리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돈이 따라온다. 진짜 부자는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아니라 돈을 통제할 줄 아는 사람이다. 진짜 가난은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돈을 흘리는 습관에서 시작된다. 돈은 고르지 않다. 그저 더 나은 주인을 찾아 떠날 뿐이다. 부는 운이 아니라 습관에서 온다. 생각을 바꾸고 습관을 고쳐라. 오늘의 소비가 10년 뒤에 너의 신분을 만든다.